환상의 세계로 떠나는 모험 Alice in DrawLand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곳에서는 여러분의 상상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마우스를 사용하거나 핸드 트래킹을 이용하여 자유롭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. 그린 그림은 단순히 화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게임 속에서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변합니다. 두 번째, 당신의 감정을 실시간으로 전달해보세요. 웹캠을 통해 플레이어의 표정을 인식하여 캐릭터의 표정을 실시간으로 변화시킵니다. 세 번째, Alice in DrawLand에서 당신의 개성을 뽐내보세요. 직접 그린 옷을 캐릭터에게 입혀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색상과 패턴으로 나만의 캐릭터를 창조하고 게임 속에서 자신만의 독창적인 패션을 선보이세요. Alice in DrawLand는 두 가지 모드로 나뉩니다. 스토리 모드에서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를 모티브로 한 네 가지 씬에서 모험을 진행하며 플레이어는 그림을 통해 탈출에 필요한 아이템을 생성하고 퍼즐을 풀어나갑니다. 각 씬마다 독특한 테마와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어 플레이어는 그림을 통해 창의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이야기를 진행하게 됩니다. 오픈 월드 모드에서는 학교, 캠핑장, 사막 씬에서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습니다. 이곳에서는 규칙이나 제한 없이 마음껏 아이템을 생성하고 다양한 씬을 탐험하며 무한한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. 게임 속 세계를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여러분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. 당신의 상상력이 현실이 되는 곳, Alice in DrawLand. 지금 바로 모험을 시작하세요.